눈을 마주치고 인사를 했습니다.
네.
자, 어떤 노래?
어떤 노래 기분이 어때요, 대휘?
아주 좋아요.
네?
좋아요. 빨리 노래 불러주세요.
좋아요? 무슨 노래 이렇게 또 기억이 안 나네. 이렇게 노래 부르려고 하니까.
네.
Nothing Without You?
아, 그럼 되겠다. 그럼 되겠다.
너의 숨결 하나하나 놓치고 싶지 않아. 너로 인해 아름답게 물들어가는 지금. 네, 여기까지.
네, 아까 방금 전에 이- 이대휘 군은 기분이 어때요? 라고 물어봤잖아요. 대휘 군 뭐라 그랬죠? 좋아요 그랬죠?
네, 좋아요.
그럼 대휘 군은 기분 좋을 때 어떤 노래 불러요?
역시 네.
<laughs> 뭐가 뭐 부르지? 뭐 부를까요?
사이다 사이다.
아, 아, 사이다.
헤이즈 선배님, 아 사이다 맞아. 사이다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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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다. 가슴이 뻥 뚫린다, 사이다. 아, 죄송해요. 저한테 이런 질문.
<laughs> 아, 원래도 참 귀여운 친구입니다. 자, 계속 또 질문을. 네.